김진욱 선수의 상무 입대 이야기도 나와서 사실 어제 투구가 굉장히 좋았잖아요. 어제 6과 3분의 1인 이렇게 잘 던진 적이 있나? 김진욱 선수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호투를 했어요.
네, 어제 6과 3분의 1이닝 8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1실점 비자책 경기를 펼쳤습니다.
음,
이게 탈삼진만 보자면 올 시즌 개인 최다 개수였다고 합니다.
그렇죠. 음,
그리고 데뷔 첫 선발로 연승을 또 달렸고요. 또 이 퀄리티 스타트도 773일 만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.
와,
이 선수에게는 굉장히 좀 중요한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사실 2021년이었죠.
음,
롯데가 이른바 이 특급 유망주라고 할 수 있는 3명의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그중 한 명이 바로 김진욱 선수입니다.
맞아요. 음,
손성빈, 나승엽 이 선수들과 동기인데요. 당시 좀 메이저리그 진출을 꾀하고 있던 나승엽 선수 영입 소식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지기는 했었거든요.
그랬죠.
하지만 야구계에서는 이 김진욱 선수를 주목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컸습니다. 일단 투수로서 확실한 즉시 전력감이다.
음, 그렇죠.
이런 얘기가 정말 많았습니다. 또 실제로 데뷔 첫 해부터 꾸준히 기회를 받았고요.
음,
신인으로서 또 도쿄올림픽 야구 대표팀에 승선하기도 했습니다.
맞아요.
이 굉장히 좀 진중하고 고민 많은 스타일이에요.
음,
항상 이 피칭에 대해 연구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는 스타일인데 이게 문제는 가끔씩 독이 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
생각이 너무 많아서.
응.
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때때로 과감하게 승부해야 될 때 가지 못하고 자꾸 코너 워크를 한다거나 자꾸 변화구를 좀 생각한다거나 올해도 약간은 초반에 그런 모습이 있었다고 해요.
예. 음, 음,
제가 듣기로는 이 퓨처스에서 이 김진욱 선수에게 제구를 잡아라, 뭘 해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주문하지 않았고요.
음.
그냥 너는 스트라이크 중간으로만 던져 이렇게 좀 깔끔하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.
<laughs>
굉장히 노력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네,
차근차근 좀 올라왔고요. 또 마침 롯데 선발 로테이션에 좀 빈 공간이 생기면서 이제 기회를 받았는데 차근차근 선수가 좀 올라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 음,
첫 경기에서 4.4와 3분의 1 이닝으로 시작을 했거든요.
음,
두 번째 경기에서 5이닝, 세 번째 경기에서 5.1이닝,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였죠. 6.1이닝으로 이닝 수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중입니다. 사실은 이 선수 불펜으로 쓰냐 선발로 쓰냐 이런 것도 구단 참 고민이 많았어요.
맞아요.
그런데 이 선수가 아무래도 좀 아직까지는 좀 제구에 좀 물음표가 있다 보니까 선발로 더 적합할 것 같다라고 해서 2군에서 좀 연습을 했는데 그 모습이 어느 정도 좀 결과를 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제구에 좀 문제가 있어서 그동안은 사실은 2021년부터 23년까지는 볼넷이 경기당 거의 7.9개 정도가 됐어요. 그러면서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올해는 좀 많이 좋아졌죠.
그 선배들도 굉장히 이 김진욱 선수 살리기에 아주 열을 올리고 있더라고요.
음. 음.
어제 그 경기 후에도 이 구승민 선수가 그 직전 경기에서 조금 또 볼넷이 많았었거든요.
네. 그렇죠.
너는 볼넷 안 하면 된다 이렇게 따끔하게 얘기해주면서 너도 요즘에 이제 롯데 선수들 사이에서 좀 어린 선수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말이 의심하지 마요.
음.
의심하지 말라고.
어.
네, 그래서 이 선수한테도 아, 너 충분히 좋은 공을 가지고 있다.
음.
우리가 너를 굉장히 응원하고 있다.
그렇죠.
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또 김진욱 선수가 그에 힘 입어서 좀 열심히 피칭을 했다라고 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김진욱 선수 같은 경우는 슬라이더가 또 어느 정도 좀 궤도에 오르면서 조금 더 이 타자들을 상대하기 용이해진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캡틴 아메리카노님이 이혜진 기자 방송 잘하네. 방송 1차 지명일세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.
아, 갑자기 눈물이 <laughs> 감동입니다.
예. <laughs>
<laughs>
하나의 원석을 또 발견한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또 흐뭇해하고 있었습니다.
그렇죠. 네, 역시.
네.
근데 김진욱 선수도 질롱 왔었죠?
아,
아니
질롱 출신이라고 지금 FM들이
그죠.
그러니까 지금 오늘 뭐
말씀하셔서. 예.
오늘 질롱 특집인 거죠?
예.
질롱코리아 특집인지 잘 모르겠는데 김진욱 선수도 질롱에 있었는데
<laughs>
음.
제가 또 김진욱 선수 근처에서 봤어요.
네.
또 장재영 선수랑 굉장히 친했어요.
아, 그래요?
아,
네, 굉장히 친했어요.
오.
둘이 굉장히 친했었고 제가 기억나는 건 쉬는 날이었어요.
음.
쉬는 날 이제 제가 또 컨텐츠 각을 뽑으려고 막 돌았는데 김진욱 선수 안 보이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렇죠. 어.
김 선수를 좀 하고 싶어서 막 안 보이는 거예요.
음.
알고 봤 혼자 운동을 하러 간 거예요.
아, 쉬는 날?
네, 쉬는 날이었어요. 제가 이제 쉬는 날 이제 컨텐츠 찍으려고 했는데 막 운동 가고 막 이랬던 것도 같고 야구장에서도 진짜 조용하고 자기 거 혼자 하고 이런 선수였어요.
이야. 음. 음.
그리고 어제도 뭐 그렇게 제구 불안이 생각보다 괜찮아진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
음.
워낙 구위가 좋은 선수니까 그 자기 자신감을 조금 제 옆에서 봤을 때는 본인 공에 자신감을 좀만 가져주면 본인이 자신을 갖고 던지면 좀 잘할 것 같은데 이게 생각이 많고 자꾸 이런저런 저런 생각 이게 복잡해지면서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았어요.
그렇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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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예전과 비교해서 이 김진욱 선수가 특히 이제 커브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더라고요.
어,
아, 네.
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예전에는 볼로 시작을 했던 경우가 많았다면 이젠 스트라이크를 먼저 잡고 가져가는 게 굉장히 발전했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대단한 투수였고 고등학교 최동원 투수상을
아, 그쵸.
네, 맞아, 맞아요.
받았었던 투수잖아요. 굉장히 기대 많이 갖고 있었는데 되려 지금 늦게 좀 꽃 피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사실 아직은 이제 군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걱정이에요.
그쵸. 또 롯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동희 선수의 이 입대를 납득 아니 입대를 두고도 굉장히 좀 많은 얘기가 나왔었잖아요.
그렇죠.
아무래도 좀 선순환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롯데 입장에서는 이 선수가 이제 입단 후에 성장세가 조금은 정체됐다고 생각했을 부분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.
일례로 이게 투수와 또 타자의 차이점이 있지만 아까 말했던 신인 3인방 나승엽, 손성빈 선수는 이미 지금 빠르게 군 문제를 해결을 한 상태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저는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해봤어요. 김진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투수였고 또 즉시 전력감인데다가 또 도쿄올림픽에도 바로 나갔잖아요.
맞아요.
이 선수가 잘만 좀 0점이 잡힌다면은 꾸준히 좀 국제대회에 나갈 수 있는 자원이라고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부분에서 조금 계획대로 되지 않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제 한동희 선수 어떤 사례도 있었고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외부적인 시선에서도 이제 롯데가 이 선수들의 군 문제에 대해서 좀 보다 구체적이고 좀 체계적으로 플랜을 짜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. 사실 김진욱 선수 같은 경우에도 선수 스스로 좀 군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좀 컸다라고 해요.
그렇죠.
그래서 사실은 2022 시즌 마치고 먼저 제가 좀 다녀올까요? 이렇게 좀 얘기를 하기도 했었다고 해요. 근데 당시에는 구단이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어떻겠느냐. 왜냐면 항저우 아시안 게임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면은 이번에는 구단이 좀 먼저 제안을 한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. 음. 어.
사실 좀 나이도 아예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그럼요.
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군 문제를 해결하고 돌아온 선수들이 굉장히 좀 잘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구단이 이제 김진욱 선수에게 좀 군 문제 해결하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음. 보도를 보니까 지금 5월 중순에 지금 저 국군체육부대 3차 모집에 김진욱, 진승현, 서동욱 포수, 정대선 내야수가 지원을 했다고 그러고, 그게 만약 잘 되면 8월 1일에 이제 최종 합격자가 발표될 예정이고, 그렇게 되면 12월에 입대를 하는데, 만약 그렇게 되면 올 시즌이 끝난 다음에 김진욱 선수의 성적과 상관없이 입대를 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.
음.
이건 사실은 김태형 감독이 기대하는 그런 그림은 아닐 텐데.
그렇죠. 김태형 감독이 아무래도 재임기가 지금 1년 지금 자고 하고 군대를 가버리면 그 김태형 감독이 롯데 재임 기간에는 그 김진욱 선수는 그 다음에는 좀 못 볼 가능성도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 높아요.
네, 높잖아요.
예, 가능성 높아요.
그러니까 지금 또 안 그래도 롯데 선발이 지금 와르르 지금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김진욱 선수가 두 경기 좋은 피칭 했는데 여기서 군대를 보낸다?
음,
이건 김태형 감독은 진짜 고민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문제일 것 같아요.
아하.
본인도 본인이랑 구단이랑 김태형 감독이랑 이 세 3자의 그 합의점을 빨리 찾아줘야 이게 해결되지 않을까.
음,
근데 이게 유망주의 군입대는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
음, 그럼요.
롯데뿐만 아니라 제가 찾아보니까 LG 이재원 선수가 몇 년 전 전에 군대를 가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유지현 감독님도 너 쓸 거다.
LG 이재원.
잠깐 가지 마.
음, <laughs>
그리고 <laughs> 군대 시기를 놓쳤어요. 그리고 이어서 염경엽 감독이 오고 너 쓸 거다. 가지 마.
가지마.
가지 마. 이러고 벌써 이미 그때 갔었으면 제대 다 하고 지금 다 뛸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군입대 시기를 잡는 게 구단이나 감독이나 진짜 어려운 일 같아요.
전 조금 또 다른 시각에서 이 김진욱 선수가 지금 군입대 관련해서 이슈가 된다는 것 자체가 김진욱 선수가 많이 좀 올라왔다라는 또 의미이기도 할 것 같아요.
네. 올라왔죠. 네, 맞아요.
사실 뭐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진했기 때문에 또 당연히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목소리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만큼 저는 김진욱 선수가 뭐 군대를 가든 아니면 조금 뭐 다른 방향을 하든 일단은 계속해서 좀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 네. 사실 뭐 가까운 시일 내에 그 국제 대회가 있으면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데 지금 이번에 이제 그 파리 올림픽에는 야구가 없고요.
네.
최소 이제 4년을 더 기다려야 되고 뭐 아시안 게임도 사실은 지금 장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선수들 본인 입장에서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죠. 예전에 그래서 선수들이 되려 이제 본인들은 빨리 군대를 가고 싶은데
음,
음.
구단이 말려서 적체됐던 경우가 꽤 많고요.
맞아요.
어제 인터뷰했던데 그 이재원, 한화의 이재원은 뿌리치고 갔어요.
네. 네.
김성근 감독 시절인데, 그래가지고 저 감독님한테 되게 많이 혼났죠. <laughs> 예,
성향상 극대노 하셨을 것 같은데.
아.
극대노 하셨죠. 두 명이 갔거든요, 그때.
네.
예, 모창민하고 같이. 그래가지고 굉장히 화를 많이 내셨는데 어쨌든 뭐 잘 갔다 와서 어제 저 3안타 경기를 펼치기도 했습니다.
네.